여러분, 드리프트 이 자리 지금 엄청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9월 18일 금리 인하로 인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드리프트. 지금 이런 상황에서 재단 측이 급하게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재단의 일정으로 인해 큰 변동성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늘 드리프트 홀더분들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정보와 일정 빠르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유성입니다. 여러분, 지금 드리프트가 가격이 저점을 높여 상승해주며 1292원까지 올라온 가운데 엄청난 호재가 나와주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텐데요. 오늘 차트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제가 드리프트의 고점들을 이용해 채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채널이 중요한 이유는 제가 만들어놨던 상단선까지 상승을 한 뒤 아래 하단선을 맞으며 하락하는 모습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차트를 보시면 계속 하락을 하다가 아래 하단선을 맞고 상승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더 이상 상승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만 반대로 하락하게 된다면 1260원대에서 분할 매수로 반등을 노립니다. 이 자리는 최근 돌파의 기준가이자 단기 이평선과 겹쳐 지지 확인이 잦은 자리입니다. 만약 손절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1240원으로 이탈을 짧게 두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1280원을 지지하여 돌파를 하게 된다면 1350원까지 열릴 수 있지만 저는 1400원까지 열려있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 측이 보유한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겠다는 일정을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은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를 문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껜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여러분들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그걸 저희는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가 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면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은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걸 바로 소각이라 부릅니다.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아주 간단한데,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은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 심리에 따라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을 일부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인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건데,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문제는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런 정보들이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드리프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의 예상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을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똑같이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남겨놓았으니 유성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사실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는 자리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요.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저 유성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것을 딱 20명 정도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히든이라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며 찔끔거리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게 신식낭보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